예, 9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동물에서 모계 영향 유전자에 의해 나타나는 형질 A에 관한 자료이다. 자, 여기서 문제에서 모계 영향 유전자라고 했기 때문에 모계 영향 유전자와 모계 유전자 두 가지를 구분을 하고 계셔야겠죠? 자료를 보면 형질 A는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된다. 자, 여기서 문제에서 상염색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모계 영향 유전자의 특징이죠. 모계 유전자라고 하면 엄마에게서 받은 유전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아빠한테서는 유전자를 받지 않는 미토콘드리아 같은 경우에 모계 유전자에 의한 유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엄마의 세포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 유전자만을 받을 수 있으니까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그 유전자는 이 모계 유전자가 되기가 힘들겠죠. 그런데 모계 영향 유전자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아마 공부하시면서 달팽이 집의 이 회전 방향 이런 걸로 공부를 하셨을 텐데, 내가 어떤 유전자를 갖고 있는지는 개별적으로 엄마가 어떤 유전자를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실제로 이제 그 자식이 살아가는 동안에 형질이 드러나는지 안 드러나는지가 결정되는 게 모계 영향 유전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열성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나타나는 어떤 B라고 하는 유전자가 있다라고 하면 B, B 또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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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자, 요렇게 있을 때 여기에서 우성 인자를 가지고 있게 되면 이 형질 B가 나타나지 않게 되겠죠. 그죠? 열성인자에 의해서만 나타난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지금 실제로는 소문자 B만 가지고 있을 때에만 형질 B를 갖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형질이 나타나고 나타나지 않고 이런 결정을 실제로는 누가 하냐? 엄마의 유전자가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엄마가 만약에 열성 동형 접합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엄마가 열성 동형 접합이기 때문에 이런 자식은 못 낳겠죠. 그죠? 실제로는. 이렇게 우성인자를 갖고 있는 자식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형질 B를 갖게 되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자식이 열성 동형 접합으로 이런 소문자 B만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엄마가 우성 인자를 갖고 있는 엄마였다면 내 유전자와 상관없이 실제로 나타나는 표현형은 형질 B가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공부하시면서 이걸 한번 정리하셨을 텐데 지금 이 문제에서 이걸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지 생각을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형질 A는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되고 대립 유전자의 우열 관계는 분명하며, 그죠? 그 다음에 형질 A는 열성에 의해서 나타난다. 그러면 우리가 쉽게 A로 표시하면 자, 소문자 A, 동형 접합으로 가지고 있어야지만 형질 A가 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림은 형질 A의 유전 양상을 조사한 교배 실험 결과이다. 가의 형질 A에 대한 유전자형은 우성 동형 접합이다. 자, 가는 지금 우성 동형 접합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대문자 A, 대문자 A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나는 유전자형이 어떻게 될까요? 나가 지금 여기 이 P에서 나가 엄마가 되는 건데 나의 유전자형은 자기 자신이 형질 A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로 알 수 없는 거죠. 그죠? 자식들을 보고서 알 수 있는 거죠. F1의 자식들을 봤더니 다와 라가 있는데 다와 라가 둘 다 형질 A를 가지고 있다. 이건 뭡니까? 이 형질 A를 나타나게 하는 유전자는 뭐예요? 열성 동형 접합인데 그 열성 동형 접합을 엄마가 갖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게 상염색체이기 때문에 엄마랑 아빠한테서 교배하는 당시에 유전자를 하나씩 갖고 오기 때문에 다와 라의 자식들은 아빠한테서 우성 인자 하나, 엄마한테서 열성 인자 하나 이렇게 갖고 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기 중에서 옳은 것, 기역, 가와 나의 교배에 의한 F1은 모두 형질 A에 대한 유전자형이 동일하다. 모두 동일하죠. 그쵸? 모두 이형접합으로 동일하다. 네, 맞습니다. 자, 나와 마의 형질 A에 대한 유전자형은 모두 열성 동형 접합이다. 나는 열성 동형 접합 맞죠? 마의 유전자형을 알기 위해선 역시나 자식을 보면 압니다. 그죠? 이게 F2에서 자식이 형질을 가지고 있다. 그럼 이 형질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건 엄마가 열성 동형 접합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
다는 지금 여기 있죠? 다는 엄마 때문에 이 형질 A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자기 자신은 실제로 유전자는 이형접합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가 어떤 자식을 낳던지 상관없이 형질 A를 갖고 있지 않은 자식들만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 문제에서 디귿에서 A가 있는 수컷이라고 했는데 있는 수컷, 수컷은 사실 상관없잖아요. 모계 영향 유전자이기 때문에 있건 없건 상관없이 엄마의 유전자형인 요 이형접합에 따라서 형질 A를 가지고 있지 않다. 그래서 이건 틀렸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